한미약품 이날 매수해서 21일 매수했고, 어제 갭 띄우길래 일부 매도하고, 여기 쌍바닥 만약에 이렇게 해서 요 쌍바닥 라인 온다면, 아니면 그 이하로 온다면 추가 매수 다시 들어갈 생각입니다. 그 다음에 오늘 보해양조 종가 매수했습니다. 241선이 여기 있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900원에서 안되면 900원 아니면 여기 여튼 요 라인 최소 1항 라인 잘하면 여기까지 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이랜시스, 이거는 저도 잘 모르는 건데 오늘 한번 일단 조금 들어갔습니다. 들어갔고 내일 여기에서 조정이 나오면 추가 매수를 더 해볼 생각입니다. 거래량이 설정이 잘못되어 있네. 이게 보시면 이때부터 거래가 재개가 돼가지고 쭉 빠지다가 이렇게 돼가지고 오늘 장대 거래가 터졌는데, 이게 이 기간 동안에 물량 소화일 수도 있어요. 오늘이. 아니면 손절을 할 거고, 그래서 그냥 도전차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